올라서는 귀중한 승리 안겨줬습니다. 유기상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예, 오늘 너무 오랜만에 복귀를 해서 좋은 활약 보여주셨는데 먼저 오늘 승리 소감부터 좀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사실 저희가 최근에 한 이 연패를 하면서 다시 조금 팔 연패 악몽이 좀 떠오르나 했는데 그렇게 제가 이렇게 복귀해서 팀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좀 기쁩니다.
음. 예. <laughs> 발음표는 멀었는데 벌써 그런 걱정을 해요.
아니, 그러니까요.
예.
아, 분위기가
아니, 이, 이자랑 팔자랑 숫자 알잖아요.
네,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오늘 사실 복귀전이어서 유기상 선수 몸이 다 만들어졌을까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네.
팬 여러분들도 지금 유기상 선수 일단 부상 상태는 좀 어떠냐, 몸 상태는 좀 어떤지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몸 상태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어, 무릎은 일단 이제 뛸 수 있는 상태에서 나왔고요. 이제 몸 상태도 이미 코트에 나왔으면 저는 항상 이제 핑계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제 머릿속으로 계속 난 백 퍼센트다 이렇게 좀 생각하면서 계속 자신감 있게 뛰었던 게 진짜 백 퍼센트처럼 나온 것 같아서
음, 음, 네, 음, 음,
네.
네, 다행입니다. 네.
음,
사실 그 저는 그 심적 안정으로 양준석 선수랑 같이 뛰면 더 슛이 잘 들어갈 것 같다고 제가 일 쿼터부터 한 캐스터한테, 아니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제 느낌을 계속 얘기를
네. 네.
네,
네.
했었거든요. 근데 같이 뛰질 않았어요. 계속 삼 쿼터까지는.
그쵸. 네.
네,
그러다가 공교롭게도 사 쿼터에 유기상 선수가 터질 때 양준석 선수랑 같이 뛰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런 편안함이 있습니까? 양준석 선수랑 같이 뛸 때?
어, 없다고 하면 정말 거짓말이고 최근에
그렇죠?
음,
준석이가 좀 체력적으로 좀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밖에서 보면서 좀 어떤 부분에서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제 사 쿼터에는 딱 힘든 게 눈에 보이고 또
아,
음.
대학 시절 때 이렇게 조금 손발 맞춰봤던 이렇게 퀵 패스라든지 이런 게 딱 타이밍이 맞아가지고 그냥 자신 있게 쐈는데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서 좀 좋네요.
음, 음, 네.
네. 양준석 선수를 살려줬네요.
그러네요.
<laughs>
<laughs> 두 선수의 페어링이 확실히 오랜 시간 함께했기 때문에 좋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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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같아요. 예.
부상 전에도 그랬었고요.
음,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제가 그 느낌의 얘기를 서로 같이 친구라, 네, 그런 느낌이 있나 했는데 제 생각이 맞았네요.
맞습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요.
네, 정확합니다.
네, 네.
최근에 엘지의 슛감이 전반적으로 좀 다 안 좋았어요.
네. 네.
그러면서 본인이 뛰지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답답한 마음을 느꼈을 것 같은데 복귀 전까지 좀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했고 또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어, 좀 들려주십시오.
어, 준석이도 마찬가지지만 사실 전체적으로 너무 좀 지쳐 보였어요.
음.
이게 좀 많이 달려오면서 지쳐 보여서 제가 그래도 <laughs> 오십이 일을 쉬었기 때문에 조금 들어가서 네, 좀 활력 있게 조금 일단 팀 분위기부터 좀 올려보자 이런 생각이 그래도 코트에서 좀 파이팅 있는 모습으로 좀 선수들이 열심히 뛰어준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음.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근데 오십일 일이나 쉰 선수 같지가 않지 않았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제가 저도 그랬고 일단 코트 감각이 낯설었을 텐데, 네.
그러니까 예. 비결이 뭐예요? <laughs>
일단 트레이너 형들이 정말 너무 신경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음, 음,
일단 코트에서 뭐 뛰는 몸이 됐을 때는 좀 뛰는 것도 많이 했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자신감 하나로 조금 뛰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경기 전에 얘기했던 그 젊은 패기 하나로.
네.
아, 네, 맞습니다.
아니 사실 뭐 부상 때문에 쉬면서 치료만 받고 관리만 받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laughs> 네, 맞죠.
그렇죠.
네.
오늘 같이 이렇게 슛감을 유지하고 게임 그 경기력을 유지하려면 단한 혼자 개인적인 연습이 많았을 텐데 실제로 많이 했었나요?
네. 네. 이렇게 혼자 슈팅 쏠 때 일단 한쪽을 다리를 다쳤기 때문에 좀 밸런스 맞추는 걸 위주로 좀 연습을 했고요.
음.
이제 어제 한 삼 일 전부터는 그래도 게임 때 나올 수 있는 상황의 스텝을 조금 생각하면서 네,
음.
음.
연습했던 게 오늘 경기에 조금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엘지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네. 맞죠.
사 강 피오로 바로 가느냐, 아니면 삼 위로 떨어져서 육 강 플레이오프부터 하느냐, 너무나 중요한 상황인데 지금 뭐 선수단의 의지나 좀 팀 분위기는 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네. 어, <laughs> 감독님께서는 순위를 전혀 신경 안 쓰신다고 하지만 그래도 선수들은 정말 어떻게든 직행을 해서 조금 편하게 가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네. 네.
음.
음.
끝까지 한번 싸워볼 생각입니다. 네.
네.
어, 조상현 감독이 순위에 신경 쓰지 말라 그래요?
아, 그 기사 보시면은 이제 <laughs>
신경 많이 쓰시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직행하고 그냥 육 강 플레이오프하는 엄청난 차이인데 설마 감독이 신경 쓰지 말라 그래요, 그거를?
네, 그렇죠. 네. 아, 이제 끝까지 해봐야 된다.
아.
네, <laughs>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아, 긴장감을 좀 떨어뜨리기 위해서 선수들한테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네. 네. 네.
예.
네,
얘기했겠죠.
예.
맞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제 팬 여러분들이 유기상 선수에게 세바라기가 유기상 선수 너무나 사랑한다고 좀 전해달라고 올려주셔가지고 그 말씀 전하겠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세바라기 팬분들께 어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아니 유기상 선수 팬이 많, 많더라고요.
네.
아까 저, 저녁 먹을 때 우리 유기상 선수 팬 주위에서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정말요?
먹었어요.
네.
네.
어, 이 두 분도 저
네.
아,
왼쪽 분은 타마요 팬분이시고.
네.
<laughs>
항상 창원 체육관에 자주 오시는
네, 여덟 분이
아, 아
분들이라, 네.
식사하셨는데
맞아요.
네.
네 분인가가 다섯 분인가가 유기상 선수
다섯 분, 다섯 분, 다섯 분, 다섯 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팬이었고 타마요 선수 팬, 장민국 선수 팬, 그리고 마레이 선수 팬
네. 맞아요.
어.
그쵸.
뭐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어.
네.
같더라고요.
아, 유기상 선수가 인기가 좋더라고요.
네, 잘생겼잖아요.
네, 아닙니다.
맞아요.
네.
역시 팬투표 일 위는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복귀해서 너무 좋은 활약 보여줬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세바라기 팬분들께 한 말씀 하시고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네. 어, 네. 최근 저희 경기력으로 인해서 조금 어, 팬분들께서 걱정도 많이 하시고 또 저도 많이 기다려 주셨는데 그래도 열심히 할 테니까 끝까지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이게 방법이군요.
아, 팬 서비스까지.
이게 팬들을 위해서. 네.
예, 이게 일 위의 비길이었습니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복귀 전 너무 잘 봤고요.
네.
앞으로도 몸 관리 잘해서 남은 시즌도 잘 마무리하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